온라인 커뮤니티 인사이트 최지영 기자. 가수 겸 배우인 아이유가 반 묶음 스타일의 시스루 앞머리 내린 모습이 공개돼 화제다. 지난 21일 동탄 여울공원에서 열린 가을 하늘빛 콘서트에는 서정적인 감성이 돋보이는 아이유의 리메이크 앨범 수록곡 등 라이브 무대가 펼쳐졌다. 가을 하늘빛 콘서트 무대에 오른 아이유는 깜찍함이 돋보이는 단발 반 묶음 스타일을 선보였다. 온라인 커뮤니티 여기에 살짝 흘러나오는 앞머리는 아이유의 상큼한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들었다. 아이유는 쌀쌀한 가을 날씨에 맞게 하얀 와이셔츠에 검은 재킷과 회색 미니스커트를 매치했다. 기본적인 정장 스타일임에도 불구하고 아이유가 소화하니 훨씬 멋스러움이 살아났다. 온라인 커뮤니티 이날 아이유는 깊어져가는 가을 정취를 담은 감성적인 멜로디 곡으로 무대를 완벽하게 꾸몄다. 아이유의 모습을 본 누리꾼들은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직접 못 본 게 아쉽다. 지은 언니의 실물이 더 예쁘다 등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한편 이날 열린 가을 하늘빛 콘서트에는 아이유를 비롯해 울랄라 세션, 디셈버, 라임소다, 페이버릿 등이 출연했다. 온라인 커뮤니티 코디 능력치 만렙이라고 평가받는 아이유의 청순 섹시 무대 의상 사진 팬들 사이에서.